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디죠? 저 안드로메다에서요. 자, 지구로 로또를 맞추러, 자, 이 로또를 맞추러 온 이공계 아재입니다. 어, 우선 이 별님들의 은혜와 <laughs> 신뢰를 모아 모아 모아서, 자, 여러분의 눈과 귀도 모아 <laughs> 모아 모아서 이 운과 통계가 만나는 이 운수 대통랜드, 자, 이공계 아재의 일 등을 향한 배 아픈 이야기 시작을 해볼게요. 어, 야, 서론이 너무 길어. 빨리 본론 가. 자, 바로 본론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항상 이제 제가 채널 시작하면은 이제 저한테서 나갔던 조합 아니면은 저한테서 나간 추천수 등 여기에서 이제 번호를 낚으신 분들의 여태까지의 음, 결과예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도수가 나왔었는지요. 자, 이러면서 <clears throat> 자, 이번 회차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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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작을 할게요. 복귀서부터 진행을 바로 할게요. 자, 어, 이번 회차 이제 여러분한테 나갔던 추천수, 자, 어떻게 됐는지 이제 내로남불 <laughs> 흥치뿡. 자, 이번에 대환장하는 파티, 그냥 환장이 아니에요. 진짜 대환장이에요. <laughs> 어, 어떻게 됐는지, 왜 대환장인지 시작을 해볼게요. 어, 일단은 이번에 어, 오 등만 우수수수 쏟아졌어요. <laughs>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음, 제가 항상 이제 영상 시작하면은 <clears throat> 번호 설명할 때 이제 항상 이제 몰림수라는 걸 먼저 찾는다 그러잖아요. 찾아놓고 비밀 영업 찾아놓고 그 다음에 패턴 분석 찾아놓고 필출 찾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을 들어가는데, 이거 말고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힘든 공개치가 또, 아, 어, 통계치가 또 하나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수두를 구해놓고 총 다 합치면은 서른 수 넘어요. 이러면서 무슨 이제, 어, 야, 무슨 예측이냐? 자, 하시겠지만, 여기에서 조금 얘기를 잘 들어보시면은 보라색 체크가 돼 있죠. 어, 보라색 체크가 이제 중복되는 수들이에요. 이제 몰림수하고 필출하고 중복되고, 아주 중복이 잘 되는 수들에서 이제 당번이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낚아보십시오 하고 이렇게 이제 수들을 공개를 해드려요. 해드리는데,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중복되는 거, 사실은 여기에서 이십이 번도 중복이 돼요. 그죠? 그런데 이십이 번은 제가 체크를 안 해놓는 이유가, 어, 제가 아까 전에 얘기 드렸듯이 다른 특징이 나오는 통계가 있어요. 여기서 제가 이십이 번은 뺀 거예요. <laughs> 자, 이, 지금 요 화면이, 별표 체크하는 화면이 여러분한테 이제 전송 나간 화면 그대로고요. 그리고 밑에 화면이 위에 화면, 위에 표하고 똑같아요. 단지 이제 당첨번호가 나온 자리를 갖다가 보라색으로 체크를 해둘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은 이십이 번은 체크 안 했지만요, 밑에 표에서 보시면은 이십이 번이 있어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랑 종종 통화하시는 사장님이나 어떤 분께서 음, 제외만 잡아놨더라. 할 말 없어요. 자, 할 말 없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도 보라색을 체크를 해놨는데, 자, 이번에는 음, 삼십일 번 중복나는 데에서 삼십일 번 하나만 덜러덩 인지 알았는데, 자, 여기 내려와서 보시면 이십구 번, 어, 이십구 번은 고정 후보에도 제가 잡아놨어요. 어, 압축 라인에, 압축 라인에서는 다섯 수인데 한 수만 나온 거죠. 노란색 뭐 고정 후보 마신 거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조금 이제 눈여겨 보실 만한 부분이, 제가 진짜 대환장이라는 게, 제가 아까 전에 얘기 드렸지만 이제 필출 라인을 나중에 찾는다 그랬잖아요. 이거 찾는데 한 삼 일 정도 걸려요. 이거 작업을 해가지고, 어, 저 말고 두 분이 더 붙어서 작업을 해 주시는데, 어, 여기에서 봐볼게요. 칠 번, 십 번, 이십이, 이십구, 삼십일, 삼십팔. 왜 당첨번호 다 있어요. <laughs> 필출을 제가 구하는 과정에서 이제 두세 수 정도라고 써놨잖아요. 특징상, 그리고 이거를 구하는 방식들을 갖다가 데이터들을 계속 모아놓거든요. 모아놓고 이제 복귀를 해가면서 어떤 특징에서 잘 나오는지 공통적인 부분을 이제 취합을 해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한테 공개를 해드린 건데, 여기에서 여섯 수뿐이 아니라 서비스 번호까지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특징을 보고, 이게 이번에 잡히는 특징이 사실은 보면 지난주에도 이 필출에서 이십 수 나왔잖아요. 이게 이번 주도 스물한 수인가 그래요. 이러면은 이거 수 잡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막말로 깨놓고. 어, 그런데 두세 수 정도 이게 이제 스물한 수인가 그런데 여기서 <laughs> 여섯 수가 다 터졌어. 아, 참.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항상 요수 갖고 조합이 나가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 어, 나오는 특징, 이 특징 회차를 또 이제 제가 기록을 하겠죠. 기록을 해놓고 이번 회차랑 같은 특징이 잡히는 회차가 또 나오면은 그때는 아마 제가 여기에서 나오는 특징 수들을 가지고 아마 조합을 다 하게 될 거예요. 그거 분명해요. <laughs> 자, 어떻게 터졌대 이렇게 터지냐. 자, 그래서 이번에 나간 조합에서 어, 좋은 소식이 좀 있을지 알았는데 아쉽게도요, 얘기 드렸지만 두세 수 정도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가 세 수 이상은 저도 조합 나갈 때 잡질 않아요. <laughs> 아, 진짜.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몰림수라는 게 있는데, 몰림수하고, 어, 필출하고 이제 겹치고 있어요. 이렇게. 몰림수가 아홉 수거든요. 보통 적으면 여섯 수? 몰림수에서 네 수 터졌어. <laughs> 주문사고 있잖아요. 야, 어제 저녁에도 그렇고 오늘도 이제 영상 준비하면서 제가 이렇게 이제 자료를 복귀를 하면서 보니까 한 분이 또 전화가 왔어요. 좀 억울하게 됐다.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면 안 돼. 저는, 저는 <laughs> 돌아버려. 그냥 돌아버리는 게 아니에요. 진짜 대환장 파티라는 말을 갖다가 대환장이라고 하는 이유가 제가 지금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렇게 나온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고, 어, 앞으로 이제 수가 나갈 때도 이제 주문 나는 데서 이렇게 이제 수들을 제가 잡아요. 여하간에 이번에 제가 보기에는 뭐, <clears throat> 이 추천수를 내보내드리니까 일 등은 아니더라도 이 등? 이 등 아니더라도 <laughs> 삼 등까지는 어떻게 나온 분 좀 계시지 않을까. 근데 대부분이 지금 이제 어제 당첨했으니까 지금 일요일 세 시거든요. 오후. 어, 아직 안 맞춰보셨나? <laughs> 하여간에 그래서 이번에 오 등만 주르르르르르.
그래서 걸린 번호 보면은, 어, 당첨에 걸린 번호들 보면은 이구삼일삼팔 이렇게 걸렸거나, 아니면은 오 등 되신 분들 보면은 칠 번 이구삼팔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아, 나 진짜 환장하는 거죠. 자, 하지만, 어, 이번 기회를 이제 기회로 해가지고요, 더 좋은 회차가 나올 것이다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추천수가 있고 압축 및 고정 후보가 있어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번에는 이십구하고 삼십일 두 수밖에 안 났어요. 고정 후보 맞은 거 없고, 그리고 다섯 수 중에서는 이십구 달라당 한 수만 나왔고, <clears throat> 제가 여기에서 지금 고정 후보를 잡아내기 위해서 이 패턴 분석이라는 거, 인공도 이제 여기에서 겹치는 수까지 지금 잡아서 제가 한 네 수 정도를 낚아보려고 하는데 참 쉽지가 않네요, 진짜. 자, 이렇게 드-, 얘기를 드리면서 이 이제 필출에서 나왔던 번호가 나왔었을 때의 회차만 정리를 해봤어요. 어, 정리를 해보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어, 이제 천백십구 회에서부터 천이십삼 회까지는 이제 자체 샘플링을 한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여러분한테 쫙 공개를 해드리기 시작을 한 건데, 자, 전멸당한 삼 회차 이 덕분에 이렇게 이제 수가 나오는 특징들을 잡아낼 수가 있었어요. 이번에 전멸됐죠. 어, 근데 요번에 여기 이거를 기회로 삼아서 또 한 번의 특징이 나오는 구간이 조금 더 생겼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또 공개를 했을 때, 어, 또 나올 가능성이 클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이렇게 있고요. 어, 이제 안 나오는 바람에 여기에서 지금 전멸되는 통에, 그러니까 필출 요 부분이에요. 여기에서는 이번에 저 전멸됐지만 많은 회원분들께 죄송하지만 분명하게, 어, 다음 주서부터 또 이제 잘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뭐 제가 신은 아니지만 <laughs> 일 등 번호를 드린다가 아니에요. 일 등을 하시는데 어디까지나 도움의 자료입니다. 항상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음, 제가 항상, 항상 영상 드릴 때마다 이제 몰림수하고, 어, 이제 비밀영업 찾는다 그랬잖아요. 이 수부터. 여기에서는 이제 수가 어떻게 나오게 되냐면은, 보통은 이제 몰림수가 최하 여섯 수, 어떤 때는 네 수, 어떤 때는 아홉 수까지 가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몰림수에서 세 수 이상 나왔었을 때의 회차들을 기록을 해놓은 거고요. 자, 천팔십팔 회 때는 사 점 오 수, 천사십 회 이번, 이번 회차죠. 이번에 네 수 터졌죠. 그리고 비밀영업에서 터졌을 때 몰림수에서는 수가 주마다 꾸준하게 나와요. 나오는데 언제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 회차인가 안 나온 적 있고, 언제였더라? 그때는 삼 회차인가 안 나왔죠. 어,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드릴 수 있습니다. 비밀영업도 똑같아요. 어, 비밀영업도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고, 어, 주마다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 어, 안 나올 때가 있는데 그거는 어, 어머니도 몰라, 시어머니도 몰라, 시아버지도 몰라, 아무도 몰라요. 저기 저 별님들만이 알아요. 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 드릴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심화학습, 이제 언더라인의 시간, 어, 지난 회차에 제가 이번에 이제, 어, 특징 구간이 잡히지 않는다고 얘기 드렸었잖아요. 어, 안 잡혔어요. 제대로. <laughs> 끝까지 속색이었고요. 근데, 어, 보조 필출 구간에서 이제 여섯 수에다가, 어, 저기 뭐예요? <laughs> 서비스 번호까지 터졌죠. 아, 아유, 어시 뒷목 잡고 쓰러지는 줄 알았어. 어, 어, 어! 자, 멸구간은 이제 제가 없지 않겠느냐 예상을 했는데 사십 번대가 멸이 됐죠, 결국은. 그리고 이제, 이제 저도 일 등 하고픈 시간, 저기 별 하나, 별둘, 별셋, 별들에게 <laughs> 물어봐, 공들에게 물어봐. 자, 시어머니도 몰라, 시아버지도 몰라, 오로지 별님의 은총만을 기다려야 될 이제 별님에게 물어보살 예측의 시간, 어, 가져보면은요. 자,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이 중에서 지금 깐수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빨간색 쳐놨죠? <laughs> 이게 더 크지 않겠느냐. 어, 지금 이십구가 이러면 이게 이월 되겠느냐 얘기를 하시는데 옆에 삼십 번도 있어요. 그죠? 그리고 제가 예측한 구간에서, 어, 이번에 안 나왔죠. 어, 뭐 잡히질 않았으니까 뭐, 뭐, 못 잡았다 치고, 못 잡았, 지난해 차 못 잡았고, 못 잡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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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고, 못 잡고, 못 잡고, 못 잡고, 잡았, 아, 이제 헷갈려. <laughs> 여간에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냐? 제가 얘기하는 구간에서 항상 나온다가 아니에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십구, 삼십 둘 중에 하나가 크지 않겠느냐 예상을 하면서요. <clears throat> 제가 항상 번호를 공개하는데 여기서만 공개를 안 하죠. 영상 후반부에 또 공개를 하고 있어요. 자, 멸 구간은 이제 이번에는 좀 이십 번대가 가능성이 크지 않겠느냐 지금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번호 예측도 중요하겠지만 더 더 더 더 중요한 시간 무엇일까요? 대체 아재 얘가 어, 얼마만큼 맞추고 못 맞추고 지능 일 등이나 일 등이나 해봤니? <laughs> 자, 그거를 위해서 적나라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빨간색이 이제 당번을 잡았을 때요. 고정 잡았을 때, 끝수를 잡았을 때 이 기록이고, 영상 천천히 넘겨드릴게요. 아, 천천히는 아니다. 어, 이렇게 정지 스탑, 정지 스탑 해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영상 이 편집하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제 노란색이 잡았을 때죠. 자, 노란색이 이제 잡았을 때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잡고 못 잡고의 이 주기가 좀 보이, 보이지 않나요? 자, 그리고 이제 좀 얘기 드려야 될 부분이 아까 전에 필출, 필출이 있고, 그리고 이제 패턴, 인공지능이 있어요. 천백이십오에서부터 기가 막히게 잡혀, 잡혀왔어요. 보통 이제 여섯 수에서 한 열두 수 사이 되는데 번호가 계속 나왔어요. 계속. 그래서 이제 좀 공신력이 쓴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제가 회차 때마다 얘기를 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어, 팔모가지, 발모가지까지 건다 <laughs> 얘기를 드렸었는데, 야, 이제, 이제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어, 천백삼십팔 회, 그러니까 천백이십오에서부터 천백삼십팔 회까지 계속 나왔어요. 그러다가 지난주 꽉 났어요. <laughs> 이번 주 꽉 나고. 어, 일단은 얘가 그 나오는 어느 정도 이론적인 근거까지 다 잡았는데, 어, 이제 이 회차 꽉 났단 말이에요. 어, 이제 로또가 팔백십사만 조합이라는 거를 예상을 해보면은 이제 천백사십 회밖에 진행한 게 아니거든요. 자, 그런데 얘네를 이제 뽑아내는 방식이 있어요. 있는데 이 천백사십 회째까지의 이 기록으로는 여태 천백사십 번밖에 안 던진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태까지의 통계를 가지고, 어, 예측을 하는 결과가 되는 건데, 이 방식이 얘네를 뽑아내는 방식이, 어, 천백사십 회차 때까지의 통계를 기반으로 하고 있진 않아요. 어, 여러분한테 다른 얘기 못 드리겠지만, 어, 여하간에 잡아내는 방식이 있어요. <laughs> 어, 이제 이 회차 안 맞았는데, 어, 요거 때문에 이제 조금 첫 회차에서는 보정할 방법이 없었는데, 어, 이제 요번 회차도 안 나왔거든요. 어, 조금 이제 보정할 방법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음, 뭐 여하간에 지금 특징이 안 잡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요 부분이 조금 더 이제 보정 들어가는 작업을 제가 해보는 방향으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끝수 잡아낸 기록들, 이번에 팔 끝 얘기 상했는데, 어, 삼십팔 번 나왔죠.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고정후보 나가리 됐고, 어, 망한 거죠. <laughs> 자, 이렇게 적나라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복귀하고 예상하고, 그리고 어떻게 제가 번호를 낚고 있었는지를 적나라하게 얘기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 한 얘기를, 어, 이제 세 가지 언더라인으로 요약을 해본다라고 하면은요. 첫 번째 운빨, 어, 저 별님의 은혜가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자, 운빨이 제일 큼을 강조드리고요. 저한테서 전송되는 조합에서 기다려 보시겠다. 그리고 저한테서 전송되는 이 추천수들로 본인이 직접 낚아 보시겠다. 자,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줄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면서, 자, 이와 동시에 이제 제 연락처 바로 나가면서요. 어, 이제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셔. 아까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이제 이 별님들에게 물어봐야 할 번호들, 나도야 일 등 하고 싶은 예측의 시간, 어, 마저 공개 안 했던 번호들, 자, 또 공개를 해 볼게요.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제 그, 그 얘기 드렸었죠. 어, 치사 똥빤스 시리즈, 자, 육 번, 삼십 번, 십구 번 이 중에 얘기 드렸었어요. 어, 확, 나올 확률이 크다. 어, 무조건 나온다가 아니에요. 어, 나올 확률이 무지하게 크다. 어, 지지난주서부터 얘기를 드렸던 건데, 이 치사 똥빤스 패밀리들이 이제 조금 이제 얘네들이 해치모여 하는 것 같아요. 어, 육 번은 이제, 음, 가만히 지금 통계가 나오는 거 보면은 얘는 그 이제 옛날에 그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되신 마이클 잭슨이 이제 그 이 문워크라고 이제 그 뒤로 이렇게 뒷걸음질을 치죠. 자, 뒤를 돌아다 본 건 아니고 <laughs> 뒷걸음질 치고 있어요. 앞으로 보면서. 어, 그러니까 이제 조금 당분간은 육 번에 나오기 힘들지 않겠느냐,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삼십 번. 이번에 이십구 번이 나왔었죠. 어, 아까 전에 이십구 번, 삼십 번 얘기 들었었죠. 삼십 번 얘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요, 진짜. 어, 그리고 이십구의 이호수이기도 하고요. 어, 이 둘 중에서 한 수가 있지 않겠느냐. 어, 지금 이렇게 얘기를 예상을 하는데, 자, 이십구냐 삼십이냐. 자, 이것도 역시 하늘에 두 손 간절히 모아서, 두 손 모아서 하늘에 간절히 <laughs> 빌어봐야 돼요. 이십구냐 삼십이냐. 어, 언제였더라? 그때 한 수 얘기했더니 연달아 나온 적이 있어요. <laughs> 이십구, 삼십? 어, 연번? 설마. <laughs> 설마가 이제 사람 잡겠느냐 하겠는데 <laughs> 알 수가 없죠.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요. 자, 이번에 어, 이제 절대로 나올 수가 없다. 어, 절대 찍어서는 안 될 빌런 몇 번이냐, 악의 축에 들어갈 번호가 몇 번이냐, 어, 사십사 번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당분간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어, 얘 나오면은요, 배째! 배째! <laughs> 자, 이 번호가 이제 나왔다라고 해서 이제 저한테 낯들고 오시기는 있기, 없기, <laughs> 없기. 자, 이렇게, 이렇게 가야겠죠? 어, 무서워요. 저 싸움 못해요. 어, 만약에 들고 오신다 그러면 저 달아나, 달아나야 돼요. 저, 예, 빤스러내야 돼. <laughs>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요. 지금 핸드폰 번호가 나가고 있죠. 계속. 자, 이러면서, 어, 이제, 나 일 등 당첨되는 이제 대참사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어, 어, 일 등 되는 대환장 파티 한번 만들어 보시겠다. 어, 아니면은 뭐 이제 자고 일어나니 일 등이던데요. 아니면은 이제 얼떨결에 일 등 됐어요. <laughs> 자, 원하신다면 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일 등 번호를 드립니다가 아니고 일 등 되는데 보조의 자료일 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이제 드리면서요.
이제 다음 주 자, 얼떨결에 일 등 되었어요를 목표로 자, 이러한 멘트를 남기면서요, 또 한번 이제 명언 아닌 명언을 남긴다 그러면은, 자, 단무지가 많은 곳에 일 등 번호가 나올 은혜가 내릴 것이다를 목표로 또 다음 주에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